안녕하셨습니까? 원더풀 인생 후반전의 파파홍입니다. 일 인 가구 천만 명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다섯 명 중 한 명은 혼자 살고 세 가구 중 한 가구는 일 인 가구입니다. 독거노인과 청년층의 비혼이 늘었기 때문이라고 해석합니다. 이 중 가장 약한 고리는 혼자 사는 여성입니다. 혼자 사는 여성은 남자들보다 더 악착같이 노후 준비를 해야 한다고 말들 하죠. 그래야 서럽지 않은 노년을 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성이 왜 더 악착같이 노후 준비를 해야 하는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남편 있으시니 걱정 없으시다고요? 남편도 언젠가는 떠나고 홀로 남게 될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야 합니다. 여성이 악착같이 노후 준비를 해야 하는 이유 첫 번째는 남자보다 오래 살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대한민국 여성의 기대 수명은 팔십오 점 육이 세, 남성은 칠십구 점 팔육 세입니다. 여성이 남성보다 육 년 정도 오래 사는 거죠. 근데 결혼한 부부들은 대개 남편이 네다섯 살 나이가 많지 않습니까? 이런 현실을 감안하자면 결국 아내는 남편 떠나보내고 좋게 십 년은 혼자 살게 된다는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여성이 악착같이 노후 준비를 해야 하는 이유 두 번째, 노후 의료비가 남성보다 더 많이 든다. 오래 사는 만큼 여성은 노후에 들어가는 의료비가 남성보다 더 많이 듭니다. 게다가 더 많이 아픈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골골거리며 버티는 분들이 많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평생에 걸쳐 병을 고치고 건강을 유지하는데 평균 남성은 일억, 여성은 일억 이천만 원 이상 돈을 쓴다는 분석이 아주 오래전에 나왔습니다. 육십오 세 이후 노년기부터 이 총 비용 중 오십 퍼센트 이상을 집중적으로 쓴다고 하니 육십오 세 이후 병치레를 잘 넘기려면 여성의 경우 최소한 육천만 원 이상의 자금 능력이 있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여성이 악착같이 노후 준비를 해야 하는 이유 세 번째, 가난은 여성 노인에게 더 가혹하다. 여성은 젊었을 때도 취업하기가 더 어려웠을 뿐만 아니라 같은 일을 해도 남성보다 적게 받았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모아놓은 돈도 적을 것이고 연금 가입률도 낮은 게 당연합니다. 우리나라 노인들의 빈곤율이 오이시디 국가 중 최고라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여성은 남성보다 빈곤율이 더 높습니다. 빈곤은 여성과 노인에게 가혹합니다. 그런데 나이든 여성이라면 여성이라는 요인과 노인이라는 두 요인이 한데 겹쳤으니 그 가혹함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겁니다. 그렇다면 여성, 특히 싱글 여성, 혼자 사는 여성이 어떻게 노후 준비를 해야 할까요? 여성이 노후 준비를 하는 방법 첫 번째, 끝까지 재산을 지킨다.
남편이 사망하면 자식들의 발언권이 더 세지기 마련입니다. 세상 물정 모르는 엄마가 어떻게 이 재산을 관리하냐며 맡겨놓은 재산인 양 자식들이 일찌감치 가져가려고도 합니다. 이런 경우가 아니더라도 요즘은 또 상속세 아까워서 일찍 증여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재산이 많으면야 시기별로 나눠서 조금씩 조금씩 증여해 주는 것도 좋겠지만 얼마 갖고 있지도 않은 재산은 홀랑 넘겨줘서는 안 됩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자식에게 퍼주고 노후에 버림받는 상속 빈곤층이 되는 것만은 피해야 하는 겁니다. 여성이 노후를 준비하는 방법 두 번째, 집은 물려주는 게 아니다. 자식에게 집 한 채라도 물려줘야 부모의 도리를 하는 것이라는 낡은 생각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능력이 돼서 물려줄 수 있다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하다면 주택연금을 활용해서 부족한 생활비에 보태 쓰는 것이 현명합니다. 주택연금 가입 기준은 작년 이천이십삼 년 시월부터 공시가 구억 원 이하에서 십이억 원 이하로 완화되고 총 대출 한도도 오억 원에서 육억 원으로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주택연금의 가장 큰 혜택은 뭐니 뭐니 해도 내 집에서 계속 거주하면서 생활비를 받았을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더불어 이제는 주택연금에 가입한 후에 몸이 불편해 요양원에 입주해도 괜찮고 실버타운으로 이주해도 연금 혜택을 계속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괜찮죠? 돈 없다 발 동동 굴리지 마시고 집이 있으니 그 집을 활용해서 생활비를 충당하는 방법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주택연금은 맨 마지막 최후의 방법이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성이 노후를 준비하는 방법 세 번째, 국민연금에 가입한다. 국민연금에 대해 이런저런 나쁜 말들도 많지만 노후 준비를 할 때 그래도 국민연금만 한 것이 없습니다. 가정주부이거나 자영업을 해서 의무가입자가 아닐 경우 임의 가입으로 국민연금에 가입해두는 것이 노후 준비의 첫걸음이라 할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의 장점은 사망 시까지 평생 받을 수 있다는 점, 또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서 지급액이 꾸준히 인상된다는 점을 꼽을 수 있겠습니다. 개인연금들은 그렇지 않거든요. 계약기간이 딱 정해져 있고 받을 금액도 정해져 있습니다. 각자 도생의 시대, 독하게 마음먹고 노후를 준비하지 않으면 고된 세월을 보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싱글 여성분들이 평안한 노후를 보내시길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원더풀 인생 후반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랑질, 지적질, 아는 채, 있는 채 하는 사람들에게 지치셨죠? 상대방의 얘기 경청하고 익은 벼처럼 겸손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있습니다.
바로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입니다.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친구가 필요하다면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로 오시면 됩니다. 아래 댓글란 맨 위에 초대글을 올려놓을 테니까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아주 간단하게 회원가입이 됩니다. 아참! 냉소적이고 비아냥거리고 자기주장 강하고 남 얘기에 이죽거리는 분은 죄송하지만 절대 사양합니다.